할렐루야. 오늘은 11월 10일 화요일입니다. 말씀의 실재 제목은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니라. 감사합니다 라는 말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말 중에 하나입니다. 감사의 마음이 잘 표현된다면 당신의 진심 어린 감사가 듣는 사람의 심령에 기쁨을 자아내며 잊지 못할 감동을 주게 됩니다. 또한 당신이 누군가를 기쁘게 해주면 당신도 긴장이 풀리고 영이 기뻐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주 오늘 누구에게 감사를 표현할까? 라고 자문해 보십시오. 이것이 하루의 계획의 일부가 되게 하십시오. 당신 주변에는 전화나 방문, 카드 또는 선물을 통해 당신이 감사한 마음을 전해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어 감사하다고 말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회가 있어도 감사를 표현하기가 어렵다고 느낍니다. 그러나 주님의 권고는 분명합니다. 항상 모든 일에 감사를 표현하십시오. 당신이 외출해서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다면 감사하다고 말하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교회나 극장 등의 행사장에서 안내원이 자리를 안내해 주었을 때 감사하다고 말하기 전에 앉지 마십시오. 택시를 타고 안전하게 목적지에 도착했다면 기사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기 전에 내리지 마십시오. 이 모든 것은 우리가 경험하는 단순한 일상인데 때로는 이러한 일에 감사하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부모라면 자녀가 당신을 위해 무언가 좋은 일을 했을 때 고마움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부부라면 서로를 위해 하는 일에 대해 배우자에게 고맙다고 말하십시오. 호의이든 마땅히 해야 할 일이든 누군가 당신에게 무언가 해줬다면 감사를 표현하는 연습을 하십시오. 당신은 놀라운 기쁨과 만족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감사의 말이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은 듣는 사람이나 또는 전하는 사람의 마음에 기쁨과 안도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2000년대에 들어서 식당이나 서비스 이용 문화가 발달하면서 서비스직에 종사하는 분들에게 감사합니다라는 말의 표현이 좀 더 익숙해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가까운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은 뭔가 익숙치 않은 점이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과 또 아내에게 감사의 말을 표현하는 것이 어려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최근에 저의 마음 깊이 아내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우러러 나왔습니다. 기회는 이때다 싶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혼해서 10년 동안 아내로 함께 해줘서 고맙고 청소년 사역의 모든 것을 도와주어서 감사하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이 말을 꺼내는 순간 10년간의 노고와 고마움이 말 한마디에 가슴 깊이 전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에 편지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SNS 메시지가 소통의 주요 수단이 되었기 때문에 굳이 편지를 쓰는 것이 어려운 시대가 되었지만 편지나 카드를 통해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은 상대에게 가슴 깊이 깊은 감동에 감사함을 느끼게 하는 좋은 수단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소소한 감사 인사부터 감사를 전하는 손편지까지 진심 어린 감사 습관은 본인 스스로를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도록 하고 상대에 대한 존중하는 마음과 또 사랑의 크기를 넓게 하는 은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언가 은혜를 입었다면 감사하는 표현을 연습하라고 말씀의 실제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부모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부모를 공경하는 중요한 태도를 갖게 되는 것이고, 배우자에게 표현하는 감사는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중하는 마음을 더욱 갖게 하고, 모든 사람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서로에 대한 신의 또한 존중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는 태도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축복의 대문을 여는 믿음의 행동인 것 같습니다. 시편 100편 4절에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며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8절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어떠한 악조건에서도 감사의 중심을 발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주 안에서 뿌리를 내리고 세워져서 믿음 안에서 강하고 감사가 흘러넘칩니다. 나는 매일 하나님과 그분의 축복을 전달해주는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도록 영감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은혜와 기쁨과 만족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아멘.